지금 시황은 메모리 시황, 메모리 반도체 시황 때문에 그래요. 메모리 반도체도 가격은 시장에서 결정납니다. 반드시 올라갑니다. 아파트 계속 떨어지지 않잖아요. 언젠간 올라가. 근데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시점이 탁 turn up 되잖아요. 그러면 계속 올라가요. 지금부터 한 분기, 그러니까 한 분기 내외로 아마 저점이 형성되지 않을까. 그럼 이, 사분기 말 삼, 사분기 초에는 저점이 됐다. 그렇게 한데 전망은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반도체산업협회 안기현 전무라고 합니다. 지금 시황은 메모리 시황, 메모리 반도체 시황 때문에 그래요. 메모리 반도체하고 시스템 반도체는 아, 판매 형식이 다릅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만들어서 창고에 넣고 팔아요. 표준품이야. 예, 표준품이라서 고객이 오면 이제 창고에서 내주면 돼요. 시스템 반도체는 주문이에요. 고객이 필요한 걸 스펙을 받아서 내가 설계를 해서 그 조, 그 주문한 걸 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만들어, 만들어 놓고 팔 수는 없어요. 씨피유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고 파는데 그 나머지 우리가 전자제품에 들어가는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는 아, 주문입니다. 아, 그게 좀 다르잖아요. 예, 좀 달라요. 근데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는 이 재고를 갖고 팔기 때문에 가격에 등락이 있습니다. 등락. 그래서 사이클이죠. 그게 영어로 하면 등락이라는 게 사이클이. 그 메모리 반도체는 사이클이 있어요. 가격의 사이클이. 어, 우리 아파트 가격도 사이클이 있잖아요. 예. 지금 한참 내려가고 있는 중이잖아요. 예? 내려가고 있는 중인데 지금 더 계속 내려가잖아. 왜 내려가? 안 사니까. 왜 안 사요? 더 떨어질까 봐. 근데 이게 전에는 막 영끌해서 샀잖아요. 왜 사? 더 올라갈까 봐. 이 사이클이 있어요. 사이클이. 예, 사이클이. 근데 이제 이 그 사이클이라는 게 시장에서 가격이 결정 나잖아요. 아파트 사러 가면 내가 살 게 없으면 막 올라가. 살 게 많으면 막 내려가. 시장에서 결정 나. 메모리 반도체도 가격은 시장에서 결정납니다. 근데 메모리 반도체가 이 이천십칠 년 이후에 그 인공지능 때문에 인공지능, 인공지능으로 이제 우리가 다 모든 이 데이터 연산 처리 시스템 인공지능으로 바뀌었잖아요. 이천십칠 년부터. 그러면서 메모리 수요가 많아졌어. 그러면서 가격이 이천십칠, 십육부터 십, 십육부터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 되니까 이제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해서 또 올라가고 이십일 년부터 또 하고 이십이 년도 괜찮았는데 사, 사분기부터 떨어진 거야. 왜? 금리 때문에. 금리가 높아지니까 뭘 안 사? 전자제품을 안 사요. 옷은 사도 전자제품을 안 사더라고. 스마트폰 안 사니까 거기에 들어간 메모리 수요가 뚝 떨어지니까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가격이 떨어지니까 데이터 센터에, 데이터 센터를 갖고 있는 기업들이 안 사지. 더 떨어질까 봐. 그 효과 때문에 이제 떨어져요. 떨어지는데 반드시 올라갑니다. 아파트 계속 떨어지지 않잖아요. 언젠간 올라가. 근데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시점이 탁 turn up 되잖아요. 그러면 계속 올라가요. 아파트가 계속 오르잖아요. 오르기 시작하면. 한동안 올라. 이게 언제까지 갈지는 몰라요. 예. 근데 지금 사, 사분기부터 떨어져서 지금 한, 지금 삼월이니까 두 분기 지났잖아요. 근데 가격은, 가격의 결정 요인은 수요, 공급, 심리. 아파트와 똑같아. 심리가 들어가는 가격에. 근데 수요, 공급인데 수요는 아, 챗GPT 요즘 열풍적이잖아요. 근데 그게 다 인공지능으로 처리하는 거니까 우리가 그 챗 열풍 때문에 서버들이 투자를 해야 돼요. 근데 이 사람들이 자기 창고에 있는 걸 갖다 쓰는 거예요. 지금 안 사고 창고에 이제 창고가 비어가요. 그럼 수요 쪽은 문제가 없잖아요. 공급? 아, 가격이 내려가니까 공급자가 막 그 생산량을 줄여 지금. 예. 그럼 생산량 줄고 수요는 견조하게 오름. 그리고 그렇게 해서 저점에서 turn up을 시작하면 심리가 들어가서 막 오른다. 근데 이 저점이 언제냐? 이제 이게 궁금하잖아요. 저도 궁금해요. 저도 궁금한데 지금부터 한 분기, 그러니까 한 분기 내외로 아마 저점이 형성되지 않을까. 지금부터 시작하면. 그럼 이, 사분기 말 삼, 사분기 초에는 저점이 됐다. 예, 저점이 되고 올라가기 시작한다. 예, 그렇게 한데 전망은 합니다. 반도체가 크게 보면 두 종류가 있어요. 메모리 반도체라는 게 있고 시스템 반도체라고 있는데요. 메모리 반도체는 저장하는 겁니다. 저장하는데 메모리 반도체가 그것도 딱 두 종류로 생각하시면 돼요. 낸드 플래시라고 있는데 그건 우리가 쓰는 유에스비 안에서 우리가 주는 정보를 저장하는 게 낸드 플래시입니다. 그래서 유에스비 만드는 데 쓰고 에스에스디 만드는 데 씁니다. 피씨나 노트북 또는 스마트폰에 아, 우리가 정보를 저장할 때 거기 저장되죠. 그리고 디램이라는 거 있습니다. 디램은 아, 우리가 컴퓨터나 또는 스마트폰에 씨피유라고 있어요. 연산하는 게 있는데 그 연산하는 그 반도체 이름이 씨피유인데요. 그 씨피유 옆에서 연산을 도와주는 역할을 디램이 합니다. 굉장히 좋아야 되겠죠. 연산을 잘 하려면. 그래서 상당히 수준이 있는 반도체입니다. 그 나머지 시스템 반도체입니다. 시스템 반도체는 각각 기능마다 이름이 붙어 있어요. 태어날 때마다 이름을 갖고 태어나요. 근데 죽을 때는 없어졌어요. 그래서 그거는 뭐 워낙 많기 때문에 일일이 열거를 예, 하지는 않겠습니다. 반도체 산업 전체를 이따가 말씀드릴 텐데, 아까 반도체를 설명했으니까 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크게 보면 두 분야다. 두 분야인데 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는 구분됩니다. 회사도 구분돼 있어요. 메모리 반도체를 하는 회사, 시스템 반도체를 하는 회사가 구분이 돼. 왜? 제조 공정이 조금 다릅니다. 예, 완전히 다르진 않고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걸 한 회사가 둘 다, 둘 다 한다. 전 세계에서 삼성전자 혼자만 메모리 반도체와 시스템 반도체를 한 회사가 제조를 합니다. 나머지는 메모리 반도체만 하는 회사. 아, 전 세계에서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SK하이닉스, 미국의 마이크론, 또 일본의 키옥시아라는 회사, 또 미국의 웨스턴 디지털이라는 회사. 이게 전부예요. 나머지 회사는 다 시스템 반도체 회사라고 보면 되는데요. 뭐 시스템 반도체도 사실은 아, 기능별로 보면 아까 씨피유 얘기했잖아요. 씨피유가 제일 수준이 높은 거예요. 피씨나 스마트폰이나 데이터 센터의 서버에 들어가는 거, 그거는 아, 스마트폰 빼고 피씨, 데이터 센터의 서버에 들어가는 것은 미국의 인텔, 에이엠디 이런 회사들이 하는데 상당히 고성능의 반도체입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씨피유 하는 데도 있어요. 한국의 삼성전자, 또 미국의 퀄컴 뭐 이런 회사들, 또 인공지능 반도체 하는 데 회사가 있어요. 미국의 엔비디아 이런 회사들이고, 또 자동차에 들어가는 반도체 따로 하는 회사들이 있어요. 유럽에 가면 엔엑스피나 에스티마이크론이나 인피니언, 일본의 르네사스 이런 회사들이에요. 근데 각각 주종은 있어요. 주종. 예, 주종은 있습니다. 주종은 있는데 산업 전체를 보면 그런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 아, 영역, 기능, 역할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산업 보면. 그래서 반도체를 만들려면 설계하고 제조를 해야 되는데요. 시스템 반도체는 설계하는 회사가 별도로 있습니다. 그리고 제조하는 회사가 별도로 있어요. 설계는 미국의 퀄컴, 엔비디아, 그리고 뭐 애플 뭐 이런 회사들처럼 설계만 해요. 설계만 하니까 공장이 없잖아요. 예, 공장이 없으니까 반도체 만드는 공장을 우리는 팹이라고 합니다. 팹, 에프에이비. 그러니까 fabrication인데 그걸 앞에 약자를 팹이라고 해요. 팹이라는 단어를 쓰면 전문가로 쳐줍니다. <laughs> 그래서 반도체 설계하는 기업은 팹, 공장이 없기 때문에 fabless라고 해요. 우리 일반적으로 fabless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그는 반도체를 설계를 하는 기업이다. 근데 왜 fabless라고 했을까? 팹이 없어서 fabless라고 이름을 지어줬어요. 그리고 제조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시스템 반도체. 그걸 파운드리라고 해요. 그래서 파운드리인데 파운드리, 그러니까 제조만 하는 회사예요. 시스템 반도체를 누가 설계한 사람이 맡기면 제조하는 회사. 전 세계에서 제일 제조만 잘하는 회사, 대만의 TSMC. 그래서 우리가 TSMC, TSMC, TSMC 해요. 그리고 삼성전자도 시스템 반도체 제조 잘합니다. 예, 잘합니다. 근데 전 세계에서 시스템 반도체 설계를 제일 잘하는 나라가 미국 기업들이에요.
미국 기업이 설계를 하면 아, 대만의 TSMC에 맡기고 또 삼성전자에 맡기고 이래요. 예. 그리고 이제 반도체 제조 공장을 만들 때 필요한 반도체 장비, 그럼 미국 회사, 일본 회사 잘 합니다. 그리고 장비 갖고 해놓으면 반도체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럼 소재가 필요해요. 그럼 소재는 일본 회사들이 잘 해요. 예. 그래서 각 영역별로 구분이 돼 있고 또 그 구분된 영역 안에서 잘하는 회사들이 각각 있고, 제조는 우리나 대만이 제일 잘하고 장비는 미국, 일본, 유럽이 잘하고 소재는 일본이 잘해요. 그리고 반도체 설계는 미국이 제일 잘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근데 실제 아, 우리가 설계하는 데는 자기 설계만 하잖아요. 그럼 맡기잖아요. 그러면 수요가 많으면 많이 팔 수 있잖아. 설계 하나 갖고. 가성비가 뛰어나. 설계하는데 잘만 하면. 잘만. 그래서 미국 애들이 하는 거야. 미국 애들이라고 미안합니다. 미국 기업이 잘하는 거예요. 아니, 미국 기업이 잘하지. 왜냐, 가성비 뛰어나니까. 제조는 자기가 제조 규모만큼밖에 못 벌어요. 못 벌어. 그러니까 그건 벌어봤자 한계가 있어요. 자기 규모만큼밖에 못 버니까. 근데 TSMC가 돈을 버는 이유, 아, 워낙 기술이 뛰어나서 많이 남아. 아, 자기 규모의 한계가 있다 하더라도 많이 남아요. 예, 그러니까 이익률이 높아. 이익률이 높아. TSMC만. 예. 시스템 반도체 제조하는 기업이 TSMC의 이익률을 쫓아갈 수가 없어요. 워낙 기술적으로 앞서 있기 때문에. 나머지 회사들은 뭐 그만큼 이익이 안 납니다. 틀린 말입니다. 우리 빵 공장, 빵, 빵, 빵 만드는 제빵 하는 데 있잖아요. 요즘 뭐 제, 뭐 빵, 설, 영, 열풍이 불잖아요. 빵 만드는 거. 근데 빵 만드는 공장이 장비빨이다 이러면 오븐 좋아야지, 오븐 좋아야지. 밀가루 좋은 거 써야 돼. 빵 만드는 기술 좋아야 돼. 그게 박자가 맞아야 제일 좋은 빵이 나오지. 장비만 갖다 놓으면 뭐 스포츠카 있다고 뭐 잘 달려? 못 달려. 운전 못하면 꽝이야. 예. 그게 장비빨이라고 절대. 그러니까 장비를 제일 잘 만드는 나라는 미국, 일본, 유럽이에요. 소재를 제일 잘 만드는 나라는 일본이야. 우리 기술, 그걸 반도체를 만드는 기술을 제일 잘 하는 데가 한국, 대만이에요. 맞아야 돼. 근데 우리 자꾸 이제 그 장비, 국산 장비 쓰고 싶어도 미국 거 먼저 쓰는 이유는 워낙 장비가 좋기 때문에 쓰긴 해요.